안녕하세요. 기찻길 옆 다육이네 귀엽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까운 농장에 다녀왔어요. 이렇게 그 다육이를 부탁해 그 유튜브 그 크리에이터님이 이렇게 루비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합식할 때. 그래서 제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저도 이거를 가서 농장에서 한번 데리고 와봤답니다. 여기 보시면 따글따글한 것도 있고 이렇게 길쭉길쭉한 것도 있고 햇빛을 보는 거에 따라 틀리다고 이렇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게 이렇게 그 농장에서 이렇게 있었거든요. 이쪽은 햇빛이 많이 보는 곳이고 이쪽은 햇빛을 안 보는 거기 때문에 약간 길쭉길쭉한 것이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잘은 모르겠어요. 저도 이게 처음이라서. <laughs> 그래서 이거를 분갈이 해줄 것을 일단은 데리고 와서 분갈이 해줄 것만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이거 루비는 제가 커피컵에 심어줄 거고요. 그리고 이 제옥, 자제옥, 독일 샴페인은 제가 이 화분 삼총사 여기다 심어주려고 해요. 지난번에 제가 화분 언박싱을 했죠. 요 세 개에다가 심어주려고 합니다. 자, 분갈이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계속 이렇게 유튜브님들 따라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맞는 건지는 모르지만 유튜브님들이 하는 게 맞는 거 아닐까 <laughs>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독일샴페인. 너무 많이 따진 않을게요. 그리고 독일샴페인, 그리고 자제옥. 자제옥은 제가 참 핀셋을 안 갖고 왔네요. 핀셋을 안 갖고 와서 이렇게 어머머머머 자제옥이 잠깐만요. 이게 이런 잠깐만 이렇게 어머 저 이거 처음 봤는데요. 아, 이게 뿌리가 저 밑에가 있네. 이거 맞는 건가? 괜찮은 건가? 일단은 제가 뿌리가 그닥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제가 잘못 산 건지 모르겠어요. 뿌리가 그닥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자제옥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옥입니다요. 제옥이고요. 아, 이게 워낙에 이렇게 밑에 뿌리가 밑으로 들어가 있나 본데요. 이렇게 뿌리가 있습니다. 와, 이런, 저 잘못 샀나 봐요. 잘못 산 거 맞나요, 이거? <laughs> 와, 이럴 수가. 이게 왜 이러죠? 이건 그닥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얘가 지금 상처가 나 있어요. 괜찮은 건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심어 보겠습니다. 심어보고. 아, 이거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이거 어쩌지? 일단은 그냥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게 그렇게 잔뿌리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꼼꼼히 보고 왔어야 되는데 꼼꼼히 보지를 못한 것 같아요. 자, 제옥, 독일샴페인, 자제옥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안타깝다. 제가 자, 여기다가는 제가 독일 샴페인을 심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제옥, 그리고 여기다가는 자제옥을 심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배수층을 먼저 깔아주고, 깔만 깔고 배수층 이렇게 배수층 해주고 휴가토로 해주고. 저는 사실 이 다육이 흙을 그 농장에서 파는 흙으로 하거든요. 이렇게. 자, 이게 어디 건지 혹시 아실까요? <laughs> 네, 농장에서 직접 만드시는 것을 했는데 지난번에도 써봤는데 너무 괜찮았어요. 제가 상토, 훈탄, 그 뭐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 여러 가지를 섞어서 해주면 좋다고 해서 제가 대여섯 개 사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해주기는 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하다 보면 하나가 떨어져 가지고 다시 사러 가고 이런 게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laughs> 다 사서 한꺼번에 요 하나만 사면 되니까, 제가 이게 그냥 쓰기 좋더라고요. 자, 잠시 옮기겠습니다. 카메라를 잠시 옮기겠습니다. 예, 제 바로 옆에 이렇게 배양토를 갖다 놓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심어주니까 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laughs> 한꺼번에. 잠시 여기 저 여기 보이시나요? 저기 보이시나요? 여기 흙이며 <laughs> 화분. 여기가 제 작업실이에요. <laughs> 자, 화분 이렇게 올려놓고요. 저 위에는 막 그 풀분도 올려놓고 이렇게 화분들 놓고 <laughs> 저 준비는 정말 잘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분들 제가 화분하고 막 이렇게 화분을 여기다가 좀 좋은 게 나오거나 좀 괜찮은 거 있으면 무조건 막 사놓는 거예요. 심을 것도 없으면서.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제가 화분을 좋아하는 건지 다육이를 좋아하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자, 다시 다육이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는 제가 목초액을 좀 넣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농장에서 바로 파는 그 배양토를 놓고, 그리고 살짝 저희 집이 약간 건조하기 때문에 잘 안 크더라고요, 다육이들이. 달궈지기는 잘 달궈지는데 잘 안 커서 제가 상토를 살짝 조금만 더 넣었습니다. 그러고 제가 해주겠습니다. 제가 이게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제가 뭐 죽거나 이런 거는 아직 없었으니까 그냥 저 나름대로의 그냥 방법으로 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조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아주 초보거든요. <laughs> 보시다가 답답한 거 있으시면 저에게 이거는 이렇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는 중간 마사를 올려주겠습니다. 제가 중간 마사가 무슨 역할을 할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이렇게 고정도 시켜주고요. 그리고 물 줄 때 이렇게 넘치는 그런 흙들을 이렇게 이 마사가 잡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육이볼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육이볼은 뭐가 저기냐면, 다육이볼 같은 경우에 이게 제가 막 지나다가 막 건드리거든요. 다육이들을 안 건드리려고 되게 열심히 노력하는데 건드려가지고 다육이 볼이 막 떨어지더라고요. 자, 독일샴페인 끝났습니다. 근데 조금 삐뚤은 것 같아요. 좋게 봐주세요. 그리고 자, 이제 제옥은 제가 여기다가 심어주겠습니다. 제옥.
제옥. 이름을 외우기가 저도 힘들어가지고 할 때마다 심을 때마다 자꾸 제옥, 자제옥 <laughs> 그러면서 심고 있어요. 이거는 좀 뿌리가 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상처가 있어서 일단은 여기에 목초액을 섞었기 때문에 조금 그 목초액을 넣으면 제 뭐 균 예방 뭐 이런 게 살균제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냥 목초액을 너무 좋다고 하니까 저도 한번 써보려고요. 그래서 목초액을 그 행복한 꽃그릇에서 제가 목초액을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목초액 이렇게 큰 거 하나 이거를 해주시더라고요. 이게 얼마였더라? 9,000원인가 6,000원인가. <laughs> 이렇게 하여튼 목초액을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넣어가지고 섞었어요. 섞었고 모르겠어요. 저 살균제 이런 거를 제가 스프레이라서 여기다가 좀 뿌렸거든요. 사실은 그게 좋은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어요. 제 방식이니까 그냥 해본 거예요. 그냥 그러면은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자, 이렇게 제옥 심었습니다. 잘 커라 아가야, 내가 열심히 잘 봐줄게. 그리고 이제 자제옥을 심겠습니다. 이 너무 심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화분이 좀 넓다 보니까 심기는 좋아요. 이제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집을 지어주겠습니다. 지난번에 제 주문한 거 아직도 안 와가지고요. 온라인으로 주문했는데 아직도 안 와가지고요. 제가 너무너무 이 다육이 또 드리고 싶어가지고 가까운 농장에 갔습니다. 또 가서 또 지르고 왔습니다. <laughs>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이게 자꾸 질러질까요? 이게 자제를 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네요. 너무 이쁘니까 자꾸 사게 돼요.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거는 사실 마음에 안 들었, 농장이 그닥 마음에 드는 농장이 아니었어 가지고 그냥 뭐래도 하나 사갖고 나와야 되겠다 이래서 그냥 했는데 그 농장을 두 군데 간 거예요 오늘. <laughs> 그리고 사오긴 했는데 역시 제가 다니던 농장이 낫구나 <laughs> 그런 생각하면서 맞습니다. 자, 자제옥 심었습니다. 꾸덕꾸덕 그래서 자, 이렇게 자제옥 분갈이를 끝냈습니다. 얘도 좀 삐뚤어진 것 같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자, 자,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독일샴페인, 제옥, 자제옥 이렇게 심었습니다. 잘 키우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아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